탄입니다, 여러분. 이거 어성초인데 이거 자, 이게 다 이렇게 될 정도로 되게 좋고요. 집게도 같이 포함되어 있고 에센스 봐봐요, 에센스. 이거 하도 놀라가지고 여러분. 되게 좋죠. 에센스 겁나 풍부하죠, 여러분. 에센스가 엄청 많이 풍부합니다. 이거 오천 원, 오천 원. 좋아요. 이거 한번 써보려고 산 거예요. 여기 있는 거 다 써보려고 다이소 거 다 산 거지 뭐 별 그 의향은 없습니다. 얘는 화장하기 전, 화장 지우기 전에 이렇게 속눈썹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하는 건데 그 평소 속눈썹 마스카라보다 되게 특이해요, 여러분. 특이하죠, 특이하죠, 특이하죠. 자, 얘는 리무버. 속눈썹 연장도 되고 리무버도 되고 좋아요. 이거 good. 얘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자, 젤리랑, 어머, 미안해요. 젤리 이거, 자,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여러분. 오타에서 돌아올게요.